왜 이래? 왜 안 없어져?
이 소리가 뭐였지?
바꾸? 어, 터키.
처키, 어, 처키가 나와.
어 저예요.
하도 안 나와가지고.
큰 집 쪽 처키.
어, 저한테 그러세요!
아이고.
<laughs> 딴 사람 보고 봤는데.
사이돌이 좋대요.
<laughs> 여자 좋아하네.
여미새네.
여미새네, 여미새.
딱 걸렸다.
근데 작중에서도 여미새 아니에요? 혹시 영화에서도?
그럴 수도? 저 처키를 안 봐가지고.
저도 몰라요.
이거 삼치기에 이거 중앙발전기다.
편집 아래층 가점.
선발, 선발 돌아가요.
능력 썼다.
정말요?
아 그럼요.
<laughs>
팅팅팅 하고 켜질 예정.
나 아님. 이 씨발놈이 아직도 여기 있네.
선발 팅팅팅.
근데 미엠 가점 없어요.
아, 아, 그렇군요.
네.
어, 아니야.
잘하고 있음, 잘하고 있음. 화이팅.
누누님 저, 전혀 아니야, 맘지금.
방공호 잡게요.
저거 찬스를 따라 넘어? 도라인가? 어, 바부질, 바부질.
밤부질 처키 확인.
따라 넘는 이유가 있어.
이 층 집, 짝집, 방공호 이렇게 일, 이, 삼 짜르륵 일렬로 나열돼 있어요. 발전기.
방공 방공호 잡는 중이에요.
터키 면상 한번 볼까? 저 일단.
<laughs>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없어요.
<laughs>
없어요.
문이 안 뚫려 있어가지고. 그냥 큰 집으로 가죠.
멀리.
원감 터졌어요.
네.
원감 밤부질.
쳤다 보네요.
아, 아서 척키 넘어지는 거 볼 수 있다. 아, 뭐야, 이겼었어, 하.
능력씀.
<laughs> 발라당.
<laughs> 아, 폭지 발라당했나.
<laughs> 귀여워.
내가 부활 내가 부활하면.
개웃기네.
딱 걸렸어, 딱 걸렸어, 딱 걸렸어. 관음하다가.
<laughs> 관음이다, 관음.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괜찮으세요?
저 곧 죽을 왔어요.
편집한 적 없는데?
죽었다, 죽었다.
짝집 돌림.
최대한 개겨. 뭐야.
멍청한 놈. 절대 내리지 마. 씨발 내릴 거야.
<laughs>
<laughs> 이건 제가 고약각 봐야겠다.
말해주세요.
네. 큰 집 앞에 걸리겠네.
아, 과집중 이 스택이라 놓기 싫은데.
걸려요, 걸려요.
어, 딱 나왔어요.
네.
바로 옆에서 살릴까 보는 중.
큰 집, 큰 집, 큰 집. 누누님. 걔 존나 뒤져요.
능력숨.
조심해요.
당신은 피자국이 남지 않는다. 도망쳐라.
괜찮어. 조심해. 숨보겠어. 남석해 할 때 들거든.
기사상. 전 베이비.
씨발놈이.
<laughs> 저는 베이비시터라서.
저도 베이비시터라서 살만 오라가다 보입니다.
어, 역시 과집중.
Good.
과제중국.
치료하는 것도 과집중이 터진다는 사실.
Yes.
예. 체크, 스킬 체크. 오라이스. 감사합니다.
아우!
영원한 친구!
<laughs> 어, 행복한
<laughs>
행복한 마음.
마음. <laughs>
아, 이 새끼 키 너무 작아.
맞아요.
왜 키 작은 애한테 뭐라 해요. 쟤, 쟤도 슬플 텐데.
<laughs> 키가. 감사합니다.
<laughs> 분노, 분노 쌓지 마, 임마.
나이스.
이래도 나야? 씨발놈.
진짜 여미새.
<laughs>
개새끼야! 오빠
우리 팀 에이, 에이스를 건드려? 뭔 손해 좀 보자.
이거는
그, 배 뚫려 죽은 에이스 맞죠?
<laughs>
역시 에이스.
팔이 없긴 하더라고.
페페님 발전기 어떤 거지?
저 구석탱 있고, 큰,
구석탱이 오케이 확인.
아야. <laughs> 분노 쌓지 말라니까.
큰, 큰 집 모서리 구석.
찾았다.
그냥, 그냥 커버하시면 될 것 같아.
아니,
난 너 이미지 너만.
아, 이거, 이거 깔아둘 걸 이거 보이는데, 아씨.
이라도 다시 할게요.
누누님 어디요 그런데?
그,
어,
어디지?
어머머머.
뒤에 옆에? 주차장 있는데요?
아, 이 새끼 왜 이렇게 나 좋아해?
어디에요?
능력 썼다.
어메!
네. 판자, 판자?
설마.
발전기 돌아간 쪽
아, 발작 맞았어?
팔십일.
다 땄거든요?
어?
제가 빵공호 잡으러 왔어.
맞아주면 먹거나?
아우, 좋았어요.
아, 아우지라고?
<laughs>
에헤이.
아, 이거 지하 이 층인데요?
에헤이.
세상에서 제일 깊다는 배드의 마우지.
이거 그럼 따고 갈게요. 큰 집 뒤에.
어메!
네.
페페님 따고, 나도 따고, 페페님 오시려면 시간 좀 걸리니까,
저 내려왔어요.
저는 정문 앞에
어디서 지키고 있나요? 군용으로 떨어져도 되나요?
죄송해요. 두 번 틀렸거든요. <laughs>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누나 들어가. 어, 빨리, 빨리, 빨리.
맞은, 맞은 사람 백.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는 때리지 말아다오. 좋됐다. 이거 싸움 시작된다.
<laughs> 아우지에서만 좀 나와볼래요?
씨발놈이. 맞아!
나올 수 있죠?
아, 통과돼.
밖으로만 나와봐, 밖으로만.
살았어, 살았어.
나이스.
Nice, nice, nice.
좀, 척, 척키 주무르면서 가는 줄.
<laughs>
나이스, 나가겠는데? 능력 쿨 안 돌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배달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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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감사합니다.
삐었어, 삐, 어, 삐었다, 삐었다.
<laughs> 여미새 결말, 올방생.